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티씨알엘 로드레스 실린더 밴드 이탈 시 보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티씨알엘 실린더 밴드 고정 방식은 T-nut 타입과 고정 클립 타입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T-nut 타입의 밴드 이탈 시 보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티씨알엘 로드레스 실린더 밴드는 수리가 가능하도록 양단 부분에 약 십 밀리미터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출하하게 되는데요. 간혹 양단의 여유분을 임의로 절단하여 사용하시는데, 임의로 밴드를 절단할 경우 밴드가 손상되어 에어 누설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트러블 발생 시 수리가 불가하므로 해당 부위를 절단하지 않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T-nut 타입은 이십 파이, 팔십 파이에 적용되며 조립 방식은 동일하여 이십 파이 제품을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화면에 밴드가 이탈된 것이 보이시나요? 이탈된 밴드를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렌치를 이용해 T-nut를 고정하고 있는 육각 고정 볼트를 풀어줍니다. T-nut와 clamping plate를 분해한 뒤 이탈된 밴드를 바로잡고 분해한 T-nut와 clamping plate를 조립해주면 되는데요. Clamping plate를 T-nut 아래로 겹쳐 잡은 뒤 end cover 홈에 맞춰 조립해줍니다. 느슨해진 밴드에 텐션을 주기 위해 한쪽 끝을 살짝 잡아당긴 후 T-nut를 육각 고정 볼트로 고정시켜줍니다. 이상으로 T-nut 타입 밴드 이탈 시 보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